이십일 열린 이천십팔 이천십구 V리그 남자부 우리카드와 일 라운드 경기에서 대한항공이 세트스코어 삼 대 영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특히 레프트 정지석의 활약이 돋보였는데요. 정지석은 서브 세 개를 비롯해 십육 점을 뽑았습니다. 팀 합류 이후 컨디션을 완벽히 회복하지 못했던 가스파리니는 경기 후반부터 살아나면서 십칠 점을 보탰습니다. 이 승리로 대한항공은 현대캐피탈과의 개막전에서 영 대 삼으로 패배한 이후 그 이후 치러진 세 경기에서 모두 승리로 가져갔습니다. 반면 우리카드는 개막 삼 연패에 빠졌습니다. 한편 여자 배구 개막전에서는 오 세트 접전 끝에 한국도로공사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에 세트스코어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한국도로공사는 이바니의 부진으로 일, 이 세트를 내줬지만 높은 공격 성공률로 삼십 득점을 올린 박정아의 활약으로 남은 세트를 연달아 가져오며 경기를 뒤집었습니다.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어나이가 사십 득점을 기록하며 성공적인 V리그 데뷔전을 치렀지만 팀의 패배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.